자, 동물 여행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육 인 풀방의 정석이고 저는 갓 태어난 사자. 킁킁 어디서 먹이 냄새가 나는군. 사자 vs 고양이. 아, 그 포켓몬스터 살짝 그런 느낌인가 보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내가 한 명씩 구하면서 진행하는 거네. 갓태사. 갈색 아군 아냐? 다람쥐. 아니, 사자가 고양이 다람쥐 먹고 있네. 아, 좀 그런데? 아씨, 나 사자인데? 이게 맞나? 어미 토끼. 아, 너무 약한데 저기? 자. 야, 어미 토끼를 죽이고 이 갓 태어난 토끼 애들을 내가 데리고 가는 거야? 아니, 이게 맞는 건가? 헐, 스토리 개미쳤는데 이거? 헐, 헐, 미친. 이런 말도 안 되는. 죄송하지만 길 어딘가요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언덕 아래는 그거 아무것도 아닌 거야? 좀 세 보이고 싶으니까, 그래도 사자니까 나 킬딸 좀 할게. 조용히 기다리면 언젠가 갑니다, 여러분. 조용히 기다리세요. 조용히. 조용히 기다리면 언젠간. 자, 생명의 성수를 찾았어요. 화벳 산양이고. 여기 그냥 회복소인가봐. 음, 숲이 우거져 있군. 흠흠. 약간 <laughs> 힘들겠군요. 아이씨. 아니, 그래봤자 뭐 고양이 다람쥐 잡으면서 센 척하는데 이게 무슨 이단계 동물의 황제란 말인가. 아무리 갓 태어났다지만 저거 회복인 것 같아. 생명의 성수. 오히려 여기가 진화가 아닐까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진화 냄새가 납니다 여기. 일단 토끼 좀 구해주고. 근데 막상 스펙으로 봤을 땐 별 차이 없는데. 드론이라 좀 그런 것뿐이지. 는 페이크였고 다람쥐가 타고 있던 나무였습니다.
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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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골목 골목대장 골목대장. 자, 보자. 갓 태어난 곰이 저기 있고 철조망에 갇혀있구만. 토끼가 풀숲 이제 풀 뜯어 먹는 거야. 생명의 성수를 마시고 비밀의 열쇠를. 자, 가자 가자. 야, 그래도 갓 태어난 곰은 그 철조망에 갇혀있는 거 내가 잘 구해줬다. 죽는 거 아니야? 아! <laughs> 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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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. 그렇지. 휴. 성수 마셔, 성수 마셔, 성수 마셔. 마르지 않는 샘물이다 그냥. 갓 태어난 호랑이. 컷. 으, 이럴 수가. 숲속의 제왕 내가 컷. 아, 나 어이없네 진짜. 깊은 산 골짜기. 깊은 산 골짜기로 들어왔고 또 고양이와 다람쥐. 사냥이 생겼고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군요. 음, 일단 들어가 보죠. 먹이를 좀 먹어볼게. 그렇지. 조금 자랐다. 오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, 지옥 같네. 원숭이, 대장 원숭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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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멧돼지랑 우리 말 구해주자. 멧돼지와 말을 구해라. 여긴 함정이었다. 야, 이 토끼 없으면 진행 안 되겠네. 토끼가 풀 물어 뜯어줘야 돼. 자, 또 스위치를 찾아보자. 철조망을 또 걷어주자고. 자, 충성을 맹세하고 성수를 마시고 먼저 길을 뚫는 조금 자란 사자. 말이라고 벌처인 거. 어, 밀렵꾼들의 사냥터. 조금 힘들지도. 밀렵꾼 딜 오. 하지만 어림도 없다. 아머사.
얘들아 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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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 내가 다 할게. 이건 뭐 이거 동료가 아니라 이 정도면 애완동물인 거 아니야? 어, 언덕 다람쥐. 다람쥐 나무 위에 있는 거 좀 잡아주고, 호랑이 말, 말 좀 비켜주고. <laughs> 길 좁은 거 봐. 원숭이야 밀렵꾼이 한패구만 이 녀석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토끼? 나도 생명의 성수 한번 마셔야겠는데? 죽기 전에 마셔! 마셨다. 드링크했다. 조금 자란 토끼. 생명의 성수는 역시 최강이구만. 육 개의 산고개. 아니 스토리 나름 재밌는데? 백정, 백정이 있는데? 자, 여섯 고개를 한번 넣어보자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생명성수. 산도적 있다, 산도적. 어우, 지형 야무진데? 생명의 성수만 있으면 두려울 건 없다. 자, 곰 먹이적 있다. 조금 잘하겠구만. 우리 곰돌이 녀석 좀 잘하겠구만. 어우씨, 많이 컸는데? 저 많이 컸다? 오, 오씨. 지, 지, 지겠는데 내가 이제? 대장 자리 넘겨줘야겠는데? 역시 곰인가? 곰이 사람을 찢고 있는 중. 어, 곰 좋다, 곰 좋다. 아, 무리, 무리하지마, 무리하지마. 여기 성수 마셔가면서 해. 갓 태어난 애들 귀엽다. 귀엽다, 귀여워. 얘들아, 나와봐, 나와봐. 나와봐, 나와봐. 생성, 생성.
두려울 게 없다고. 생명의 성수만 있으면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어, 호랑이 먹이다, 호랑이. 와, 밀렵꾼 포메이션 미쳤는데? 밀려 포메이션 보소? 자, 곰드 가고. 조금 자란 호랑이. 아니, 스펙 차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제작자가 그냥 사자 매니아인가 본데요. 죄송하지만. 라이온킹 감명 깊게 읽었나봐. 어우, 근데 지형 잘했다. 호위다, 씨. 오케이. 어, 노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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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루. 안전하게 회복하고 오는 걸로. 노루 세다, 노루 세다, 얘들아. 노루 약하지 않아. 백 점. 노루 딜 십오. 오케이. 노루는 약했다. 멧돼지, 멧돼지. 산골마을. 말먹이 있고. 멧돼지 좀 자랐다. 망할 일꾼이 됐어. 어우 좁아, 어우 좁아. 조금 자란 말. 말이 왜 이렇게 느려? 농민들, 산골 농민. 농민들의 공중포탑, 노루. 산골 경운기. 산골 트럭. 아니, 우리 그냥 망할 동물들인 거 아니야, 그냥? 다 때려잡고 죽이고 먹잖아. 야생동물의 습격이다. 야, 조심해, 조심해, 얘들아, 조심해. 너희 아직 조금밖에 안 자랐다고.
어우, 곰 든든한 거 봐라. 좋다, 좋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생명성수. 야, 이거 beacon, 회복 beacon 군데군데 배치 잘 해놨다. 자, 그 다음 나의 먹이가 보이는구만. 다 자라는 걸까? 조금 자라내서 이제 다 자란일까? 덜 자란일까? 많이 자, <laughs> 많이 자랐고. 맞지, 맞지. 트럭 밀어버리고. 헉. 어미토끼. 농민들 개불쌍하네. 자, 곰 먹이 보인다. 자, 많이 자라보자. 여섯 개의 보석과 환경 파괴자. 자, 많이 자란 곰. 많이 자란 토끼 또 고스트야? 대장 원숭이. 산골 경운기. 아우씨, 원숭이 놈들. 어, 곰이 짱인데? 역시? 오야, 여기, 여기 난리야, 난리났다. 종합 선물 세트인데? 그 나는 또 진화를 한 번 더 하는 거야? 여섯 개의 보물이다. 여섯 개의 보물이다. 나이스! 시원하고. 아, 근데 맵 알찬데? 지형도 야무지고. 보물 챙겨, 보물 챙겨. 근데 나올 수 있는 건가? 그냥 보물을 찾은 건가? 야, 밑에 철조망 쳐져 있거든. 그냥 장식품인가봐.
와, 노루 안 약한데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그 개행렬이잖아. 야야야야야야! 아, 야, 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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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런. 오우씨. 오. 야, 토끼 일부러 길 막고 나 죽이려고 한 거 봤지? 어미 보더니 눈 돌았는데? 어, 휴. 어, 암살당할 뻔했어, 나 토끼한테. 어. 어, 야야야야야. 진화는 아니었고. 와, 지형 미쳤다. 나, 나, 나. 그러게 비벼보자. Good, good, good. 철조망 뚫었다. <laughs> 뚫었다, 뚫었다. 철조망 뚫었다. 좋았다, 멧돼지. 별거 없구만, 인간 녀석들. 이런 걸 우리를 막을 수 없다. 동물 종합 선물 세트네. 자, 이제 슬 끝이 보이는구만. 우리의 여행이 끝나고 있어. 종착점은 어딜까? 환경오염의 주범 탐색기. 갑자기? 뭘 보스 뭘 숨어있는 걸 찾아야 되나? 잔반을 다 먹어야 되나? 뭔가 숨겨진 뭘 찾아야 되는 건가? 잔반 다 먹기엔 철조망 이거 못 잡는데? 저그 럴커 이거 뭐임? 어... 농민들의 지상포탑? 환경오염의 주범 어딨냐고. 아니면 이 탐색기가 환경오염의 주범이란 건가?
그 인간 말하는 건가? 근데 동물들은 아니지 않아? 어디에 뭘 숨겨놓은 거지? 일단 다 죽여보자. 아니, 갑자기 턱 막혀가지고 너무 뜬금없는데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저 럴커 이거 잡아야 되나? 일단 다 잡아보자. 잔반을 처리해보자. 뭐임? 다크 찾으라고? 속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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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크를 찾아라. 숨은 다크 찾기. 야, 그러면 이 주변에 있지 않을까? 못 가잖아. 그래. 여기 주변 어딘가에 다크가 있는 거 아니야? 아, 망할 다크가 어디 있을까? 망할 다크가 어디 숨었을까? 다크가 어디 있을까? 진짜 환경오염의 주범 그 찾아서 죽이는 건가 봐. 와, 씨. 근데 길이 어떻게 되는 거지? 우리가 돌아가야 죽이는데. 우리가 놓친 곳 어디야 대체? 다크, 다크. 아니, 망할 다크 어딨나요? 음. 아, 근데 야, 난 많이 자랐다 그래도.
다크 찾아도 우리 잡으러 갈 수가 있나? 어, 개어지럽네. 야, 없는 거 아니야? 아니, 마지막 스테이지 여기 어딘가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. 아, 이런 언덕에 있어야 되는데. 처음에 시작할 때 뭔가 씹혔나? 이 주변 어딘가 있어야 되는데, 맞지? 아니면 우리가 이동이 되거나 다크를 미구해난 게 아닐까? 가스 간헐천이 어디야? 간헐천이 어딘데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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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 이게, 이게 지금 그 말하는 거 아니야? 여기 가면 이걸 얻는다 이 말 아님? 야, 아니면 그건가? 여기 이걸 가면은 그 다크가 생겨가지고 우리가 잡으면 끝인 건가? 여기 오면 유닛이 생겨야 된다? 다 모여봐, 다 모여봐, 다 모여봐. 혹시 모르니까. 혹시 찝혔나? 모두 한번 모여보자, 우리 모두의 마블.
야, 야, 잠깐만, 캔, 캔나 떴다는데? 아, 맞네. 캔나 떴었네. 와, 환경오염의 주범이 딱 캔나 떴네.